어, 저쪽, 저쪽에 있어.
이게 리나스야?
아, 이, 여기, 여기, 여기 베이커리 붙여. 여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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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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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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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아, 그러네. 맛있는 냄새.
맛있는 냄새. 이쁜 거 너무 많지, 여보, 여기. <laughs> 장난 아니야.
오케이.
너무 이쁘다.
커피 사자.
커피, 어, 커피 사자, 커피 사자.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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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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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몬. 어? 레몬. 레몬. 어? 레몬. 이게 뭐야, 근데? Body야, hand야? 아, 아, 세제야? 어휴. 이거랑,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거. 나 그때 이 집 커피 되게 맛있게 마셨어.
리나스 브랜드로?
어, 이거 맛있어. 어. 이게 뭐야? 맛있겠다. 이거 뭐야? 이거 이 불 사십구야? 되게 저렴하고 괜찮다. 이게 뭐야? 어. Garlic and romano. Garlic romano. 어? Garlic romano.
왜?
<laughs>
왜? 다 떨어졌잖아. 네.
이렇게 많은 잼 중에서 <laughs> 굳이.
아니, 다 떨어졌다니까?
그래. 그래.
커피를 주문을 해놔야겠다.
어, 그래.
어, 커피 뭐 마실래?
나? 어, 그냥 일반 브루커피 마실래. 어, 어, 어. Hello. Hi. Good. How are you? Could I get about um four hundred grams-ish of the thinly sliced porchetta, please? Thank you. 맛있겠다. 죄다 맛있겠다, 진짜. 올리브오일 종류 많은 것 봐요. 세상에. 올리브오일 너무 맛있겠다. 난 세일하는 거. <laughs> 어머니 무조건 세일. 아, 쌀레, 쌀레. 자, 자, 마시시게. 아, 음, 맛있어.
거의 맛있죠?
엄청 커, 비스코티. <laughs> 완전 특대형.
자.
음.
음.
아우, 커피 맛있다.
음, 음. 이거는 오렌지 피스타치오 비스코티. 내 거랑 맛 비슷하고.
음. 이게 조금 더 부드러워.
이게, 어, 이게 훨씬 부드럽다.
음.
두꺼워서 일부러 부드럽게 하신 것 같아요.
음. 음. 비스코트는 약간 좀 딱딱해야 되는데.
음.
음.
음. 야, 아침에 로션 발랐어요, 여보?
음, 발랐어, 발랐어. 봐봐.
아, <laughs> 진짜 티가 나네.
음, 음.
아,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이번에 저희한테 남성 스킨케어 광고가 아모레 퍼시픽에서 들어왔는데요. 진짜 처음으로 스스로 알아서 매일매일 꼬박꼬박 바르고 있어요.
음.
<laughs> 어떤 제품이냐면요. 이번에 아모레 퍼시픽에서 출시한 오딧세이 챕터 파이브인데요. 요즘 많은 남성분들께서 관심 갖고 계시는 slow aging을 타겟으로 항산화 항노화 성분을 듬뿍 담아서 이 피부 탄력에 중점을 둔 제품인데요. 그동안 숱한 스킨케어들 뭐 잔뜩 사다 놔도 뭐 끈적이네, 뭐 냄새가 어쩌네 해가지고 잘 안 쓰더니 이거는 진짜 마음에 드는지 요즘 계속 아침 저녁으로 꼬박꼬박 챙겨 바르더라고요.
음.
아니 피부가 아예 아주 좋아졌어.
음.
예, 박스방은 어떤 부분이 제일 마음에 드십니까?
어, 토너는 바르면 금방 흡수가 되고 로션은 끈적임 없이 부드럽게 발려서 좋아. 향도 너무 좋고.
음, 그렇죠. 아, 그렇지. 아, 맞아. 이게 여러분 향이 진짜 좋아요. 제가 또 이게 향이 민감하잖아요. 이 오디세이는 이 두 라인 다 향을 참 잘 만드셨어. 요 생추어리는 우디 베이스여가지고 약간 wintergreen, 소나무, 약간 요런 우디한 향에 은은하게 풀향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싱그러운 그런 향이고요. 요 라이트하우스는 이렇게 네롤리에다가 약간 이렇게 오렌지, 레몬 같은 그런 시트러스함이 이렇게 깔려가지고 요 생추어리보다 좀 더 은은한 그런 향이에요. 당신은 어떤 게 더 좋아, 둘 중에서?
나는 개인적으로 생추어리가 되게 남성적이어서 되게 좋고, 그리고 음, 그리고 이 라이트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되게 상큼하고 싱그러워서 되게 좋아.
네, 그렇지. 나, 나도 발라도. 어, 그리고 응. 응. 은은해.
음, 음, 음.
음, 둘 다 마음에 드는데 생추어리가 좀 더 제 스타일이에요. 왜냐면은 은은하면서도 남성적임이 한 두세 방울 더 들어가서 약간 이렇게 설레인달까? 아니면 좀 더 자꾸 이렇게 맡고 싶어진달까? 약간 그런 향이거든요. 그리고 또 여기 여러분 선물하기 참 좋은 구성이에요. 여기 토너 있지, moisturizer 있지, 여행용 키트 있지, 세상 알찬 구성인데 또 이월 십일일까지 특별 할인가로 만나실 수 있다고 하니까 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아주 딱 좋은 발렌타인데이 선물로 제격이에요. 이렇게 좋은 제품 여러분과 함께 쓰고 싶다 말씀드려서 아모레 퍼시픽에서 제품 나눔 이벤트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영상 더보기에 할인 링크, 제품 나눔 이벤트 정보 전부 있으니까 더 늦기 전에 얼른 check it out 하셔서 득템하세요. 중국 당면보다 좀 더 약간 얇은 느낌의 요런 납작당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물에 불려서 오늘 저녁 만들게요. 양념장부터 만듭시다.
요, 요, 요 정도면 되지.
어, 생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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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겨. 아유. 아, 빨간 고추장으로 다시 퍼왔어요. 쫀득해가지고 어떻게, 어, 그래.
깊숙이.
그, 전에 거는 너무 시커매가지고 그게 맨 위에는 마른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거는 약간 뚜껑처럼 쓰는 건데 그걸 떠와가지고 요리에 쓸 수가 없었어. 너무 딱딱해서.
그치.
오늘, 아, 참고로 오늘 메뉴는 닭, 닭볶음탕인데요. 이제 닭도리탕이라고 해도 된다고 어디서 그러지 않았어요? <laughs> 닭볶음탕, 닭도리탕 뭐가 많은지 모르겠죠. 아무튼 그거, 그거 만들 거예요. 아이들은 찜닭. 그래서 요건 아이들 거고 어디 다진 마늘만 둘이라고 합시다. 아유, 색깔 이쁘다. 고추장 둘 반이라고 할까요? 고추장? 고추장 셋! 고추장 셋! 전 좀 매콤하게 먹고 싶어서 요 매운 고춧가루 하는데 그냥 고춧가루 괜찮아요. 고춧가루 한 세세, 고운 고춧가루 한 둘 정도? 다 합해서 다섯 하셔도 괜찮아요. 추는 후추추 설탕, 이거 눈속 아니에요? 설탕 한 둘, 둘에서 둘 반? 간장 하나 반, 액젓, 잼, 맛 점사, 그다음에 참치액, 점이, 미림을 넣었는데 넣을 수 있을까요? 넘칠 것 같아. 한 둘 정도라고 할게요. 매실, 점오. 어, 이거 어떻게 섞지? 그다음에 귀찮아서 안 넣을까 했는데 그래도 닭 요리에는 요 생강이 좀 들어가주면 잡내 잡아주고 좋아요. 생강 아주 잼! 나머지 요거는 아이들 거에 넣죠 뭐. 간을 볼까요? 음, 양념장! 당근 먹고 싶은 사람! 응, 일로 와. 응, 가져가. 기다려. 여기 있어. 갖고 가. <laughs> 음, 당근은 폼이죠 뭐. 닭볶음탕에 당근은 뭐 그냥 맛있어. 그다음에 간장 좀 큼작큼작하게 이 정도만 할까요?
이 찜닭용으로 제가 이렇게 전에 whole chicken을 소분을 해둔 거 냉장고에서 해동을 했는데, 아유, 제가 그때 귀찮아가지고 이 껍질을 그냥 뒀어요. 그랬더니 껍질이 다 있어. <laughs> 아, 전 껍질 안 먹는데. 아, 박스박 먹나? 아들아버지! 저기! 닭볶음탕에 껍질 할까 말까? 당신 껍질 있는 거. 아, 즐겨 먹지 않아? 오케이, 알았어. 아니, 삼계탕은 또 껍질 있는 걸 좋아하길래 그냥 혹시나 싶어서 또, 어, check it out을 했더니 안 먹는다네요. 근데 이거 뭐냐, 이거 스킨 냅두시면은 맛도 풍부해지고 좀 좋아요. 제가 그냥 안 먹어서 그렇지. 근데 야, 날개 있는 건 그냥 두 개요. 그, 그 너무 귀찮아. 날개까지 어떻게 하기에는 잘 되지도 않을 뿐더러 세상 귀찮아. 그래서 요거는 저희 거, 그다음에 요거는 아이들 거. 그래서 아이들 거에다가는 요 생강을 좀 닭볶음탕보다 좀 더 많게 넣게요. 여기는 어차피 뭐 매운 양념도 있고 뭐도 있고 하니까는 좀 잡아지는 게 있는데, 찜닭은 간장만으로 들어가니까 요 뭐라 양념을 조금, 생강을 조금 낭낭하게. 자, 찜닭 양념 먼저 합시다. 찜닭에는 그 뭐라 그래, 다진 마늘도 이 밑에 지금 깔려 있어요. 안 보이시겠지만서도 간장 다섯 정도라고 할게요. 간장 다섯에
매실 다 날렸어.
매실 다 하나 정도, 그 다음에 미림 셋 정도, 액젓 뭐 점 팔, 그 다음에 설탕 둘에서 둘 반 정도라고 할게요. 후추는 후추 후추. 국물 많은 게 좋으시다 그럼 국물 낭낭하게 하시고, 적은 게 좋으시다 적게 하시고 끓일게요. 음, 물 붓고 푹 끓일게요. 후. 아니, 이거 금방 될 줄 알았더니 한 십오 분 끓여야 된다고 저기 <laughs> 설명서에. 일단 밥이 십오 분 남았으니까 애들 거는 일단 당면을 넣고 끓일게요. 어후. 이렇게 구석에다가 좀 넣어볼까요? 자리, 자리가 어떻게 되려나? 막 우동을 넣을까, 떡을 넣을까, 아니면 그냥 당면을 넣을까 막 엄청 고민을 하다가 요 있길래 사봤더니 아유, 조리 시간이 한 세월이네요. 십오 분을. 어? 감자는 으스러지지 말라고 위로 좀 올렸어요. 참고로. 자꾸 내려가 감자. 그래서 아이들은 좀 먹기 편하게 살코기만 잘라가지고 주게요.
아이들 거 찜닭 먹읍시다. 오픈! 우! 아, 어디?
나도.
너도도 그래. 음, 음, 너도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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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자, 음. 어자, 어자, 어자. 음, 너무 맛있다, 밥이 세상에. 아. 자, 아들 아버지 밥 가져가세요. 자, 미니야, 밥 가져가라. 비니야, 와서 밥 가져가라. 음. 엄마야, 밥 가져가라. 네. <laughs> 아, 나, 아, 나 간 안 봤어.
드셔보십시다.
가만히 있어, 오빠. 가만히 있어. 애들 건 봤어, 간을 근데. 기가 막히네.
아, 그럼.
아이, 이 집이 닭볶음탕 맛집이에요.
음. 아, 그럼, 그럼, 그럼.
<laughs>
잘 먹겠습니다.
드셔보셔. 아, 제가 한번 드셔봐.
아유, 제가 한번 먹어보죠. 야, 아유, 그럼.
맛있어? 아,
음. 이 집이 잘해.
이 집이 잘해. 이 집이 닭볶음탕을, 어? 경력 N년, 어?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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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음.
음.
음. 맛있어.
나 진짜 먹고 싶었어.
티가 나.
티가 나?
음.
며칠 전부터 해동을 응, 응 해가지고 내가 그냥.
유독 맛있어. 집에서 만들어 먹는 거 최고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나 진짜 이렇게 먹고 싶었어.
음.
맛있어?
응.
맛있어?
응.
음.
받으시오, 받으시오.
음. 자, 아 이미 딱, 아 이건
이미 땄지? 아, 이미 했지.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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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맑은 소리.
아, 큰일 났네.
순한, 음, 순하네.
오늘 다 네.
아, 달아 달아.
큰일 났어.
깐말도.
음. 오늘 이 아까 산 거 먹어볼게요. 요, 요, 요 치즈 스틱이랑 뭐 요 로즈마리 bread stick 뭐 이런 거. 아, 너무 맛있어 보여. 네, 오, 오, 오.
치즈 안 같이 생겼는데.
아니 여기 치즈 스틱이니까 요 사이사이에 요렇게 노르스름한 게 요, 요 치즈야. 요, 요 bread stick. 아, 냄새가 약간 그 냄새 난다. 이름 뭐야? 요 마지막 마지막만 최고. 이렇게 해서 어, 이거 막 부드러운 거 막 다 넣어. 네. 어휴, 음, 기가 막힌다. 받으세요, 받으세요.
받으시오, 받으시오.
제 거는 요, 이, 이거 그 거기 조선 팰리스에서 처음으로 버번을 먹었던 게 이건데 너무 의외로 제 스타일이더라고요. 그리고 위스키에서 요즘은 버번으로 넘어왔어요. Cheers. 네. 음. 음. 하리야. 하루, 하루 가서 뭐해?
티비 봐요.
응? 어,
아, 뭐 맛있어. 나 내가 먹을 거지.
대량 생산하실 거야?
음, 대량 생산이야.
그래.
진하게 내려졌다.
음. 아, 저거 필요 없어요, 뭐.
어, 필요 없어?
또 딱이야.
끌고 올게.
아. 짠. 짠. Happy sunny Sunday.
Happy sunny Sunday.
Happy sunny Sunday. 역시 이 집 커피가.
와우, 커피 맛있다.
음. 음. 그래서 돼지불백 어떻게 이렇게 쌈 싸 먹는 그런 스타일인가요?
음, 이렇게 여기서
<laughs> 아, 브루스타에서, 브루스타에서 하는 거야?
불판. 그럼, 야, 기대에 저버리지 않으려.
음.
그냥 볶아 먹는 게 사실. 사실 이렇게 해서 만약에 사람이 집
어이, 길싸. 에이.
맛, 맛이
음. 음.
많이 먹어. 고기 많이 있다.
음. 아빠 불고기가 최고다, 그치, 얘들아?
음.
음.
우. 우.
디저트.
음, 잠을 푹 잤더니 아주.
꽤 맛있어.
음.
정통이야. <laughs>
음. 미니아는 깨 없이 하지?
응.
오케이.